안녕하세요. 꼬미엄마 닉네임 한결입니다. 최근 저희 아파트에 공고문 하나가 붙었더라고요. 일단은 첫 문장이 애완견 사육 시 주의사항. 뭐 이미 아시겠지만 애완견, 사육, 이거 요즘 시대에 사용하는 단어 아니잖아요. 반려동물, 반려견, 뭐 애견 이 정도까지 사용하고 있죠. 뭐 단어 정의에 대한 건 그렇다고 치고 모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일단 넘길게요. 제가 대형견을 반려하고 있기 때문에 대형견 입마개 부분에 민감한 건 사실이지만 솔직히 여기서 제일 먼저 눈에 띈 건 이거였어요. 개 짖음 방지 목걸이라고 되어 있고 심지어 사진까지 붙어있는 이 부분. 내용을 보면 외출 시 소음 방지 목걸이 착용이라고 되어 있죠. 짖음 방지기가 학대로 인지되기 시작한 지는 꽤 된 것 같아요. 유튜브만 검색해보더라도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짖음 방지기를 실제 착용해보거나 사용해본 뒤에 리액션을 담은 영상을 쉽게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 심지어 짖음방지기 검색만 해도 관련된 기사를 하나 찾을 수 있었는데요. 이 짖음방지기 전압 크기가 최대 사천사백에서 사천육백 볼트에 달한다고 해요. 근데 이 기사에 따르면 경찰이 범죄자를 제압할 때 사용하는 전기 충격기가 약 삼천에서 육천 볼트라고 합니다. 심폐소생술을 시행할 때 사용되는 자동 심장 충격기가 약 이천 볼트 정도라고 하니까 어느 정도일지 감히 상상이 되죠? 자, 그렇다면 동물학대 기준은 뭘까요? 동물보호법 제이 조 정의 일의 이 항에 따르면 동물학대란 동물을 대상으로 정당한 사유 없이 불필요하거나 피할 수 있는 신체적 고통과 스트레스를 주는 행위라고 합니다. 반려견에게 있어서 가장 자연적인 행위일 수 있는 짖음이 과연 정당한 사유가 될까요? 사실 분리불안이 있는 반려견을 집에 장시간 혼자 두면서 교육하지 않는 보호자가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은 해요. 동물보호법 제삼 조 동물보호의 기본원칙 오 항에는 동물이 공포와 스트레스를 받지 아니하도록 할 것을 동물관리의 기본 원칙으로 명시하고 있어요. 최근 저희 아파트에 반려견 개체수가 늘어난 것도 짖는 소리가 많이 들리기 시작한 것도 사실이에요. 가끔은 조금 늦은 시간에도 짖는 소리가 들려서 저희도 좀 의아하긴 했거든요. 음, 다행히 꼬미는 다른 친구의 짖는 소리에 별 반응이 없는 편이고요. 아무리 더불어 사는 세상이라지만 짖음방지 목걸이를 착용하라는 아파트의 공고문은 부당하다고 생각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 꼬미를 데려온 지 이 년이 지났지만 단 한 번도 단지 내에서 듣지 못했던 입마개 소리를 글로 보게 됐네요. 어, 대형견 입마개 필히 착용. 갑자기 달겨들여? 아, 이건 오타인 것 같아요. 달려들어 위협을 느낌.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대형견 입마개 착용이 법적으로 정해진 내용이 아니죠? 현재 동물보호법 제십삼 조의 이 맹견의 관리 이 항에 삼 개월 이상의 맹견 동반 시 목줄 및 입마개 등의 안전장치를 이용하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이거 외에는 입마개에 대한 내용이 없고요. 맹견은 특정 다섯 종으로 지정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우려된 부분은 이런 구체적인 내용은 강아지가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거라는 점. 왜냐하면 저 역시 꼬미를 데리고 오기 전까지는 국내 동물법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었거든요. 일방적으로 부착된 공고문을 보고 이게 법적으로 당연하다고 오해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관리사무실이 사실 주민 간의 분쟁에 있어서 소통을 돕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건 되려 싸움을 부추기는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이게 당연한 줄 아시는 분은 입마개 얘기를 하실 것 같고, 그걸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거고. 특히 저희는 주변에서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단지 내에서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배변도 단지 밖에서 해결하고 즉시 수거해서 버리고, 산책 시간도 사람들과 최대한 마주치지 않는 시간을 선택해서 하고 있고, 산책도 단지 내에서 하지 않고 밖에서 나가서 하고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저희 앞에 다른 분이 계시면 탑승할 때 동승 가능한지 꼭 물어보고 타고요. 아이들이 노는 놀이터나 관리자분께서 돌보시는 화단 근처엔 절대 가지 않고요. 심지어 옆집에 털이라도 들어갈까봐 청소기를 현관 앞까지 밀어요. 이러다 보니 이런 공고문을 보고 더 욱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최대한 욱하지 말고 팩트만 가지고 얘기하라는 남편의 조언이 있었기에 관련 동물보호법과 기사 자료를 가지고 민원을 신청하기 위해 관리실을 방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 혼자 계신 거예요?
네.
아, 저 다름이 아니라 요거 그 부착한 거 보고 왔는데요.
네. 네.
네네네. 이것 때문에 왔는데 그 여기 보시면 대형견 입마개 필시 착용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현행법에 해당이 안 돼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여기서 개짖음 방지 목걸이 쓰셨는데 이게 사실 학대거든요.
네.
아파요, 정말로.
음, 네,
사람도 아파요. 그래서 이거를 좀 정정해 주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왔는데 제가 자료도 가지고 왔거든요.
네.
혹시 필요하실까 봐.
예, 알겠습니다. 어, 한번 저기.
여기 동물보호법도 제가 가지고 왔고요.
네, 네.
그리고 어, 혹시 몰라서 제가 예시로 하나 뽑아드렸어요. 이렇게.
예.
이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언제까지 정정 가능할까요?
글쎄요, 제가 어쨌든 저 소장님한테 보고를 드려갖고, 예, 최대한 빨리 정비를 하겠습니다.
네. 시간 빨리. 날짜는 알 수 없겠네요.
예, 예.
어, 오늘이 사 일이니까 주말에는 근무 안 하시죠?
그렇죠. 예,
그쵸? 어, 그래도 칠 일에는 수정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그쵸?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이거 좀 꼭 좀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예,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처음 방문했을 때에는 뒤에 다른 주민분이 오시는 바람에 짧게 답변만 듣고 나왔는데요. 막상 나와서 생각해보니 주말 내내 붙어있을 공문이 자꾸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금일 내로 뗄 수 있는지를 문의하기 위해 다시 재방문을 했어요.
저, 자꾸 와서 죄송한데요.
네.
<laughs> 이거 있잖아요. 그 소장님 오시면 뭐 문의하시...
예.
아, 그래요?
말씀드려놨습니다. 예, 예.
이거 그러면 혹시 지금 제가 수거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안 되나요?
예.
어, 네.
저희 수정할 때 하고 나서 정리를 할 겁니다.
근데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이게 잘못된 건데 주민분들이 이걸로 인지를 하실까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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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그게 걱정이 되세요.
예. 수정합니다.
어, 며칠까지라 그랬죠?
어쨌든 칠 일 전까지는 정리가 될 겁니다.
칠 일 전까지요?
예.
네, 제가 꼭 확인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보셨겠지만 결과적으로 당장 뗄 수는 없고 정정문을 부착하면서 교체하는 방식으로 하겠다는 답변을 들었어요. 저는 이 진행 상황을 남편에게 공유했고 결국 남편이 관리 사무실에 전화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관리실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
그, 그 현관에 붙어있는 부착물 때문에 전화를 드렸는데요.
현관에요?
네네. 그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 있는 데 있잖아요.
예, 예. 앞에, 예, 예, 예.
그 애완견 관련돼서 그거 보고 전화를 드렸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거 보니까 저희 집 개는 뭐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준 적도 없고 뭐 그렇다고 뭐, 뭐 어떻게 하고 잘못하고 다니는 행동도 없는데 거기에 보면은 무슨 뭐 입마개를 씌워라라는 둥 써 있거든요.
예. 예, 예. 아, 그거는요. 그 뭐야, 그 해당하는 그 견, 애견들만 적용할, 할, 적용되는 것들만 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따로따로 할 수는 없어서 보편적으로 써놓은 거니까요.
네.
그건 해당 안 되는 데는 관심, 저, 그, 관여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지금 그 좀 이렇게 그 입마개 이슈라는 것은 저희가 이제 뭐, 어, 이렇게 뭐야, 그 요새 법으로 이렇게 하라고 한 내용이 있잖아요.
네.
그런 걸 했을 뿐이지, 뭐 저희가 뭐 강제성으로 하라는 건 아니고, 거기 해당되지 않으면 상관없어요.
아, 그럼 부착물 내용을 그렇게 잘못 쓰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오해의 소지가 많이 있잖아요.
아, 잘못 쓴, <laughs>
모든 대형견 견종이라고 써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대형견은 꼭 입마개를 착용하시라고.
그래서, 그, 그러면 저희가 그걸 갖다가 일일이 하나하나 요목조목 짚어서 이렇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거, 그, 예.
아니죠. 저번에 이전에 원래 붙어있던 부착물 기억나세요? 전 똑똑히 기억하고 있는데.
그걸 한번, 그걸 한번 봐야 되는데, 그거 한번 보, 예, 한번 말씀해 보세요.
거기에는, 거기에는 확실하게 견종이 붙어 있었거든요.
예. 종류, 종류.
네.
예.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는 그 입마개를 씌워야 되는 견종이 저번 부착물에는 분명히 써 있었는데 이번 부착물이 갑자기 바뀌면서 내용들이 변하니까 그럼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잖아요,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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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 하여튼 그거는요. 예, 그건 저희 다 수거할게요.
네.
수거해가지고, 여기 필요한 그 내용만 딱딱 써놓을게요, 그러면요.
네. 오늘 중으로 좀 수거 좀 해 주세요.
예, 그렇게 할게요. 예, 예, 그래, 알았습니다. 예, 예, 예.
네.
이 통화 내용을 들은 후에 저는 기분이 더 상했어요. 분명 제가 방문했을 당시에는 금일 제거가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들었는데 왜 남편이 전화로 민원을 넣으니까 금일 중에 떼어내겠다는 답변을 하시는 걸까요? 남자라서? 좀 더 강력하게 항의를 했기 때문에? 일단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 칠 일에 확인하고 다시 방문 예정이에요. 마침 그날 남편도 휴일이거든요.